여러분, 잠잘 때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이 있나요? 무심코 하는 행동이지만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왜 입을 벌리고 자면 안 되는지, 그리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구강 건강 악화입니다. 입을 벌리고 자면 입안이 건조해지기 쉽습니다. 침은 세균을 씻어내는 역할을 하는데 입이 마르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져 구취, 충치, 잇몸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면역력 저하입니다. 코는 세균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. 입으로 숨을 쉬면 이 필터를 거치지 않고 세균이 몸속으로 들어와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. 또한 전신 염증 수치를 높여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감기 같은 질병에 더 잘 걸리게 됩니다. 셋째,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. 입을 벌리고 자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혈중 산소 포화도가 낮아집니다. 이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피로감을 느끼게 하고 만성 저산소증을 유발하여 뇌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넷째, 얼굴 변형입니다. 장기간 입을 벌리고 자면 얼굴 골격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성장기 청소년의 경우 돌출입이나 무턱 등의 안면, 골격 변화를 유발할 수 있으며 성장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성장 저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 다섯째, 기타 질환 악화입니다. 입을 벌리고 자는 것은 혈압 및 심장 박동수에 영향을 주어 뇌졸중, 심장 질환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입을 벌리고 자게 될까요? 가장 흔한 원인은 코 막힘입니다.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축농증 등으로 코로 숨쉬기 어려울 때 입을 벌리게 됩니다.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질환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높은 베개를 사용하거나 노화나 비만으로 인해 입이 벌어지기도 합니다. 돌출입 등의 구강 구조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해결 방법을 알아볼까요? 먼저 원인 질환이 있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베개 높이를 조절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실내 습도를 유지하고 술과 담배를 멀리하는 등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평상시에 코로 깊게 숨을 쉬는 연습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잠자는 자세와 코골이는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통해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.